아, 새로운 게임 한번 건드려봐요. 전략 카드 게임이죠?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.
Bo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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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y.
아, 처음에 튜토리얼 뜨는데, 자, 튜토리얼은 좀 빠르게 넘길게요. 드디어 이제 튜토리얼이 끝이 났고 이제 보상 획득하는 것들 나오네요. 튜토 또 해야 돼? <laughs> 튜토 안 하면 안 돼? <laughs> 아, 나 오케이, 여기까지가 진짜 튜토리얼일 거예요. 자, 이제부터 이거 보시면은 이 왼쪽 상단에 홈이 뭐 로그인 보상이라든지 퀘스트라든지 아니면 주간 보물 창고라든지 이런 보물을 받을 수 있는 곳인데, 일단 먼저 get 해주는 게 좋겠죠? 자, 그리고 보상 쪽은 아직까지 초보기 때문에 서막으로 시작을 하거든요. 이것도 받아주고, 세 번째 이 수집품, 수집품 쪽에서 이제 덱을 설정을 하고 뭐 할 수가 있는데, 일단 제가 들고 있는 카드가 얼마 없어요. 첫 시작이니까 칠천 코인으로 구입 완료했고, 스타트 팩을 먼저 한번 질러볼게요. 이거 한번 지르면 되겠지? 어, 이거 아직 선택이 안 되는데? 너무 초반이라서 그런가? 자, 일단 구매를 좀 할게요. 이거 한 챔피언 한 다섯 개 정도, 서사급도 다섯 개, 그리고 희귀는 한 열 개 정도, 일반도 한 열 개 정도. 일단 요 정도 사놓고요. 아까 덱 들어가서 미친 좀비 덱이었지. 자, 요거 클릭해서 맞는 카드로 다 사줄게요. 자, 이제 빨간색 없죠? 자, 요 덱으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. 플레이 들어가서 그냥 랭크전으로, 투초 끝나자마자 랭크전 이 덱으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일단 초반은 마나 적게 드는 걸로, 요 정도면 되겠는데? 와, 난리 났다. 와, 마나. 아, 또 오짜리 나왔어? 아, 이거 한 대 맞고 시작하겠는데? 자, 이 라운드. 아, 야, 저거는 주문 카드잖아, 씨. 아, 건너뛰기. 제발, 제발 공격할 수 있는 거 하나만 나와라. <laughs> 이러면 어쩔 수 없죠.
Nope.
또 오짜리 나왔어. 이러면은 일단 거미알 부화. 거미 오지게 쓰는 덱이거든요. 좋아, 전부 다 공격력 이. 아, 브라운 나와. 쟤는 재생하는 게 있어요. 이거 그냥 쳐맞아도 라운드 끝나면 다시 재생을 하기 때문에. 아, 그래도 공격 들어갑시다. 이 브라운의 조건이 공격력 십을 버티면 돼요. 그럼 레벨업을 해요. 자, 이 상태에서 저는 다시 거미 소환.
아, 브라운 또 체력 차고 앨리스 이제 나오고. 하, 이거 머리 아픈데? 이거는 앨리스 때문에 그냥 방어 안 할게요. 앨리스 조건이 거미 세 마리만 있으면은 레벨업을 하기 때문에 이제 앨리스 내줄게요. 오케이. 자, 여기서 패스하면은 앨리스가 돌아와야 되는데, 그치, 레벨업 하죠. 레벨업 하면은 공포 효과하고 그리고 이제 선택권을 주어줄 수 있습니다. 어떻게 쓰는지 좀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황무지 수집가도 좋긴 좋은데 공격력을 아예 없애버릴게요. 요런 형태로 오짜리가 나온다. 이러면 선택권은 하나죠. 일단 얘를 얘랑 얘로 막아요. 그리고 공포가 있으면은 삼 이상 적, 그쵸? 그럼 이 이하네요. 자, 이러면은 제 둘이가 방어를 못하기 때문에 요런 형태로 공격 한번 때려주고 라운드 종료 한번 하고 상황 바로 역전됐죠? 여기서 거미알 부화 한번 하면은 거미알도 거미들한테만 플러스 일씩 올려주거든요. 공격력. 뭐 쓰냐? 얘 죽이겠죠? 어, 그럴 줄 알았어. 그러면은 나는 죽기 전에 바꾸면 되지? 이러면 카드 두 장 뽑을 수가 있어. 자, 저라면은 상대는 주문 하나 날렸고, 그 다음에 내가 해야 될 거는 음, 일단 공격 들어올 거니까 저는 거미알 부화로. 그리고 이 거미는 안 죽이고 그냥, 그냥 놔둘게요. 어라? 어? 얘가 이걸로 막네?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닌데. 이렇게 하면 다 죽죠? 저러면 다 죽고 얘한테 일짜리 던지고 요렇게. 이러면 브라운 죽고 쟤도 죽고 <laughs> 쟤도 죽고. 상대 대몰락 쓰겠는데? 잠시만요. 상대 난리 났죠? 이 상황에서 지금 칼리스타까지? 일단 칼리스타. 얘가 아군 세 명 죽으면은 레벨업해요. 상대 멘붕 됐을 것 같은데. 아, 이 덱 좋네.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전체 공격 안 돼. 아, 다행이다. 자, 그리고 저는 얘를 소환해요. 얘는 아군 죽으면은 넥서스한테 피해를 계속 입히거든요. 그리고 불온한 귀족까지.
난리 났다 이제. 난 그냥 공격. 그냥 공격할래. 이번 판이 끝나죠? 사사일일이 끝났다. 깔끔스. 아, 이 덱 좋네요. 이거 한 게임만 더 해볼게요. 이거 초반에 덱 나오는 거에 따라 가지고 좀 다르거든요. 잠시만, 칠 코스트 뭐야? 어, 오마나 뭐야? 삼마나? 아, 초반에 다 필요 없어 그냥. 그치, 초반에 이게, 이게 맞아요. 자, 초반 시작할 때 얘로 공격 한번 해주고. 오, 방어가 있어? 똑같은 덱인가? 설마? 공격하면 방어하겠죠? 그치, 방어해야지. 자, 똑같이 거미.
헐.
야, 구마나짜리가 지금 나오는데 어쩌라고 진짜. 와. 자, 일단 아직까지 저는 카드는 좋아요. 상대가 주문을 뭘 들고 있는지 뭐, 아, 잠시만, 저거, 저거 뭐야? 얘 거미덱 아닌데? 일단 쟤를 없애줄게요. 얘는 포착 불가라서 포착 불가 이제 찍혀있는 유닛은 제가 포착 불가가 없으면은 방어가 아예 되지 않습니다. 일단 초반은 좋아. 저거미로 공격은 안 하네. 하긴 내 카드가 뭔지를 모르니까. 앨리스를 초반에 안 넣어주는 이유가 주문 나와서 바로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안 넣고 있거든요. 저는 그냥 장난꾸러기 막나요. 얘로. 머넬라나? 칼리스타? 실화인가? 얘 벌써 나온다고? 하, 잠시만. 일단 패스하자. 아, 위험한데 이거. 지금 제 거미 두 개. 저주받은 관리인. 아, 이거 애매한데? 원래는 이번 판에 앨리스 내가지고 업그레이드 하려고 했거든요. 어, 이번에는 좀 맞아주고 그냥 앨리스 업그레이드해서 조집시다. 그게 낫겠다. 이번에는 맞아줘야 돼요. 저 또 망령 없애나? 아, 그러면은 내가 생각한 게 조금, 아, 엮이는데? 어? 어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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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오케이. 이번엔 그냥 버팁시다. 맞아줘, 맞아줘. 저기서 공격 한번 들어올 거거든요. 자, 여기서 방어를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거미 한 마리는 죽여야 돼요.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카드가 그래요. 지금 스멀거리는 느낌은 거미 두 마리 소환하죠. 앨리스는 거미 세 마리가 있어야지 변신을 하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요거를 일단 방어를 해야 돼요. 왜냐면은 얘는 지금 공포 붙어 있기 때문에 일자리로 방어가 안 돼요. 자, 그리고 이 거미는 그냥 망령으로 막아요. 자, 요렇게. 일단 요렇게만 진행합시다. 상대편은 지금 마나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주문 쓸 수 있는 게 없어요. 공격 사 당했죠? 이 상태에서 이제 스멀거리는 느낌을 한번 써줍니다. 그러면 거미가 이제 두 마리 더 소환되니까 거미 세 마리. 이 상태에서 다시 앨리스를 냅니다. 그리고 얘는 라운드가 끝나야지 어, 그 레벨업을 하기 때문에. 자, 라운드 끝났죠? 이제 제 타임. 이제 나야. <laughs> 너 다 죽었어. 이제 나야. 요 상태에서 거미. 오케이. 와, 완벽했죠. 거기다 저 전부 다 공포. 얘 공격 못하고 이 두 마리는 죽여야 되겠다. 알 부화해도 상관없어. 어, 그냥 확인 눌러요. 알 부화해봤자 어차피 공격력 삼이 안 되기 때문에 상관없고요. 자, 얘를, 얘를 잡아줍시다. 얘가 챔피언이니까. 그 다음에 그냥 공격 다 들어가면 돼. 근데 방어를 얘가 삼을 할 수 있으니까 얘까지만 좀 끌어놔 놓고 나머지는 아예 안 건드려요. 왜냐? 공포가 있으니까. 깔끔했다. 아, 깔끔한 계산. 완벽하다. 그쵸? 죽였죠? 쟤는 살아날 거지만 데미지를, 와, 상대편 팔 남았어요. 이 상태에서 한번 라운드 종료를 눌리자. 이건 좀 남겨놔야 돼요. 상대편이 내 거 죽이려고 할 때 그때 써야 돼. 그리고 직거미 나왔네요. 직거미는 방어할 때 좋으니까. 내 같으면 여기서 바로 공격 들어간다. 그러니까 한번 버티면은 저한테는 직거미 있거든요. 직거미로 방어를 또 할 수가 있고. 자, 어쩔래? 고민 오지게 될 거예요 지금. 지금 딱 타임이 이거 한번 삐끗하면은 무조건 지는 그런 시기거든요. 아, 저걸 내네. 그러면 나는 그냥 이걸로 안전하게 방어하면 되죠. 직거미로. 오케이. 다 들어와, 다 들어와, 다 들어와. 아, 쟤는 안 들어오네. 야, 쟤 안 들어오네. 난 근데 죽어도 상관없잖아 이거 이제. 지금 몇 라운드지? 육 라운드인가요? 육 라운드? 요것도 스킬 중에 하나인데 일단 요렇게만 좀 막아놓고, 자, 여기서 요걸 쓰면은 아마 저게 유리로 변할 거예요. 자, 유리로 변하면은 사짜리가 공격을 못하는 그런 시나리오인데 지금. 자, 유리로 변해야 되는데, 그치, 유리로 변하죠? <laughs> 저러면 저한테 공격을 못해요. 자, 내 거는 죽으면서 계속 공격하고 있고, 넥서스. 뚜까? 공격 못하죠? 완벽했다. 이제 불안한 귀족 안 내도 되는데 그래도 일단 내자. 음. 아, 이제 끝났다. 이제 다리우스 나왔어. 적 넥서스의 체력이 십이 하면은 또 압도 들어가거든요. 자, 다리우스.
깔끔하다. 아, 이번 조율 좋았다. 이번에 끝나는 거죠, 이러면. 이제 끝났다 이제. 아, 복수 들어가나? <laughs> 잠시만. 일단 그러면 <laughs> 어, 좀 바꿔서 아군 처치를 해야 돼요. 이거 무조건 하나 처치하는 거기 때문에 카드 뽑자. 안 되겠다. 아, 거기서 구 개 나오나? 야, 나 이? 얘까지 뽑게 만들 줄 몰랐네. 레드로스 남아있는데. 음, 이렇게 해서 확인 눌리고. 오케이. 레드로스는 뽑는 순간 적 넥서스를 막 이분의 일로 공격 때리거든요. 음, 다 죽었다 이제. 끝났다. 악령 나오고. 어, 직검이 나왔어. 아, 근데 직검이는 이거는 지금 못 쓰잖아. 자, 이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죠. 일단 얘는 죽여야 돼. 그리고 얘도 죽여야 되고. 그냥 이렇게 할까? 일단, 일단 이렇게 안전하게 가자. 사짜리 내면 어차피 얘로 방어할 거니까. 오, 저걸 방어해? 얘 죽으면은 넥서스 공격하는데? 아, 하긴 피가 너무 없긴 없다. <laughs> 어... 저거 방어 안 하는 게 좋거든요. 차라리 방어해버리네. 아, 체력 물약이 있구나. 팔 라운드. 이러면 황무지 수집가를 내야 되겠네요. 아, 아니네. 얘 그냥 죽일까? 아니다. 황무지 수집가. 이거는 적 넥서스 체력을 제 걸로 만드는 거예요. 일시. 방령기까지 나와? 그럼 난 직검이. <laughs> 일단 오는 까지는데 나머지 거는 다 막을 수가 있거든요. 이번 판 무조건 이겼네. 딱 보니까 무조건 이겼네 이번 판. 야, 근데 이렇게 이렇게 공격 들어온다고? 나 막을 거야. 막으면 되지. 자, 그러면 얘 죽으면서 공격 한번 때리고 체력까지 일 흡수하고 때리고 체력 흡수. 그쵸? 오케이. 게이드. 그리고 딴 거 볼 필요 없어요. <laughs> 쟤한테 시간을 주면 안 돼. 그냥 <laughs> 이렇게 끝! 한 타임이라도 시간을 주면 안 돼요. 계산상으로 무조건 끝나거든요. 얘 세 마리 죽으면. 세 마리가 뭐야? 두 마리만 죽어도 끝나겠다. 둘 중에 한 마리 죽여도 어, 안 돼. 이 무조건 이겼다. 아, 이대 초반용으로는 좋네요. 아, 고민 오지게 한다. 지금 대몰락도 못 써요. 대몰락은 집중이기 때문에 절대 못 쓰... 잠시만. 카드? 지금 원하는 카드가 없는 거야 지금. 또 카드? 이게 뭘까? 공격 두 개 있어? 뭘까? 얘 둘 다 죽일 수 있으면 대박인데. 쟤 못 죽이네. 그럼 끝난 거지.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두 개 다 못 죽이면 끝나는 거죠. 어, 일단은 당할게요. 한번 보자 어떻게 하는지. 아, 삼 올라가고. 와, 저걸 저래 막았어?
야, 이걸 계산했다고? Nope. 그래도 죽었고. 마지막을 계산 못했네? 아, 나 깜짝 놀랐어. 막는 줄 알았어. 와. 아, 이거 완전 전략 게임이기 때문에 덱들이 엄청 다양해. 엄청나게 다양해요. 그래서 한 번씩 덱들을 계속 바꾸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미친 좀비 덱이라고 해서 한번, 어, 잠시만, 저 플, 플레이 말고 잠시만, 잠시만. 엔딩 치고 있는데 플레이를 눌려. 네, 오늘은 미친 좀비 덱이라고 해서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, 어, 이 덱 초반 나쁘지 않습니다. 나쁘지 않은데 제가 한번 사용해보니까 느끼는 게, 음, 이거는 랭크 초반 덱이다. 랭크 후반 넘어가면은 좀 빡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왜냐면 이 미스 포춘 덱한테는 엄청나게 약하거든요. 왜냐면 적 넥서스 피해를 일씩 요렇게 입히는 덱이 있기 때문에 또 이 덱을 만나면은 엄청나게 약한 그런 덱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을 좀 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죠.